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팬 여러분. 엉뚱하고 신나는 모험을 떠날 준비 되셨나요? 우리의 주인공 브리티시 숏헤어 코코를 소개합니다. 코코는 통통한 너구리 같은 몸매에 언제나 피곤한 듯 반쯤 감긴 눈이 매력적인 친구예요. 아홉 살인 우리 코코는 절대 웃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죠. 오늘 코코는 부평 컬컴 문화센터를 탐험합니다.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센터 안으로 들어서는 모습을 창문 너머로 지켜보는 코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시크하게 인사를 건네죠. 안녕 야옹! 활기 넘치는 센터 내부를 코코와 함께 둘러볼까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에서 코코는 사람들 사이를 요리조리 누비며 다리에 몸을 비비고 친구들을 사귑니다. Hello 코코! 아프리카에서 온 학생이 인사를 건네자 프랑스 학생은 Bonjour petit chat 라며 반갑게 맞이하네요. かわいい. 일본 학생은 코코를 쓰다듬으며 감탄합니다. 스페인 학생도 Hola라고 인사하며 코코의 엉덩이를 살짝 토닥여 주네요. 우리의 시크한 고양이 코코는 다리에 몸을 비비고 무릎 위로 뛰어오르고 심지어는 배를 보이며 드러눕는 등 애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숨바꼭질도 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모습에 모두들 웃음꽃을 피웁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어가고 코코는 여전히 꼬리를 살랑이며 완벽한 집사 후보를 찾아 어슬렁거립니다. 어디 출신이니? 라는 질문에 코코는 저는 부평 출신이에요 라고 적힌 팻말을 자랑스럽게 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특유의 피곤한 눈빛으로 한국 국기를 흔들며 인사합니다. 밤이 되고 문화센터가 문을 닫습니다. 마지막 방문객이 떠나자 코코는 조용히 야옹거립니다. 그런데 잠깐, 모두 다시 돌아왔네요. 사람들은 코코를 번쩍 들어 올리고 신나는 파티를 엽니다. 친구들에 둘러싸인 코코는 특유의 나른한 표정으로 축제를 지켜봅니다. 오늘 코코의 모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